오늘은 요셉 세 번째 시간 유혹받은 요셉이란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는 말의 뜻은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계세요. 그리고 사단의 이 세상에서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 죄짓게 만들지만 하나님은 어떤 것보다 강하고 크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못을 행하거나 잘못 생각하도록 유혹할 때도 하나님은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 믿는 친구들이라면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잘못된 일을 하고 싶은 유혹을 느낄 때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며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 노예 사세요. 노예 사세요. 이 노예를 사실 분 안 계신가요? 젊고 튼튼해서 아주 좋은 일꾼이 될 겁니다. 튼튼한 노예 사세요. 내가 사겠소. 내가 이 노예를 사겠소. 요셉은 새로운 주인에게 넘겨졌어요. 요셉의 새 주인은 보디발이라는 애굽왕의 경호대장이었어요. 보디발은 왕궁을 지키고 잘못된 일을 하는 사람을 잡아 감옥에 가두고 사형시키는 일도 하는 사람이었어요. 요셉은 무슨 일을 했는지 모르지만 열심히 일을 했을 거예요. 어쩌면 다른 노예들이 하기 싫어하는 힘든 일만 했을지도 몰라요. 이럴 때 요셉은 불평하고 투덜거렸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요셉은 불평하거나 형들을 원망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꿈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했어요. 성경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셨고 오래되지 않아 주인 보디발은 요셉이 일을 잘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요셉, 너를 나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는 책임자로 세우겠다. 보디발은 요셉이 자신의 재산을 잘 관리하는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맡겼어요. 하나님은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을 축복하셨고 그로 인해 보디발의 재산은 엄청 많아졌어요. 요셉은 보디발이 가장 좋아하고 총애하는 노예가 되었어요. 하지만 그는 또 다른 사람의 총애를 받게 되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보디발의 아내였어요. 그녀는 아주 젊고 튼튼하고 멋있게 생긴 요셉을 눈여겨 지켜보았어요.
어머, 어쩜 저렇게 멋있을까? 요셉과 단둘이 있으면 얼마나 즐거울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요셉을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결혼한 여자가 남편 대신 다른 사람을 좋아하면 되나요? 그래요, 안 돼요. 보디발의 아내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감정대로 살았던 것이었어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맘대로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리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나만 욕하는 거 아닌데 뭐 다른 사람들도 욕한다고. 나만 떼쓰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떼쓰고 욕하고 그런단 말이야. 내 개인기 가지고 내가 하는데 뭐 어때? 왜 그래? 화나서 때린 건데 뭐. 이렇게 자기 맘대로 사는 것은 죄예요. 죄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어요. 이 죄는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지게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사랑하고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여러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어요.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인해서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은 천국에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세요. 우리는 이 죄를 멀리해야 돼요. 그것은 보디발의 아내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보디발의 아내는 남편이 있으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감정대로 요셉을 유혹했어요. 그러나 요셉은 아니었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함께하자고 유혹하자 요셉은 깜짝 놀랐어요. 보디발의 아내를 기쁘게 하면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잘 돌봐주겠지만 말을 듣지 않는다면 어려운 문제가 생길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 당당하게 말했어요. 안 됩니다. 주인께서는 저를 믿고 모든 것들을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주인님의 아내를 빼앗고 하나님께 큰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안 되라고 말했어요. 여러분도 유혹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유혹이란 잘못된 일을 하게 하는 강한 충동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에 안 되라고 말하도록 도와주세요. TV 채널을 돌리다가 어른들만 보는 영상이 나오면 계속 봐야 하나요? 또는 컴퓨터를 보다가 나쁜 그림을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고 싶은 유혹을 받은 적 있나요?
이런 유혹을 느끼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을 계속해서 보고 싶고 자꾸 생각하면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말을 깨끗하게 지키실 원하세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하나님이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거룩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에 안 되라고 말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요셉은 유혹에 대해서 안 돼! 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요셉을 유혹했어요. 날마다 요셉에게 함께 있어달라고 말했어요. 반복해서 유혹받는 요셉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그때마다 요셉은 거절하고 그녀를 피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할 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보디발의 집에는 보디발의 아내만 집에 있었어요. 요셉, 아무도 없어. 너 나와 함께 있고 싶니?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의 겉옷을 붙잡고 매달렸어요. 나와 함께 하자고. 나와 같이 놀자고. 그러자 요셉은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면서 요셉은 겉옷을 벗어버리고 그 집에서 도망쳤어요. 더 이상 유혹을 피할 수 없게 되자 요셉은 유혹에서 달아나 버렸어요. 여러분도 유혹을 받아본 적 있나요? 유혹이란 잘못된 일을 하게 하는 강한 충동이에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에서 안 되라고 말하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집에 혼자 있을 때 TV 채널을 돌렸는데 이상한 영상이 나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나요? 그럴 때는 빨리 다른 채널로 돌리거나 TV를 끄세요. 컴퓨터를 하다가 나쁜 그림이나 나쁜 영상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고 싶은 유혹을 받은 적이 있나요? 이런 유혹을 느끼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니지만 그것을 계속해서 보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하게 지키실 원하세요. 여러분이 유혹을 받을 때 오늘 말씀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을 기억하세요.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유혹을 피하세요. 또 세 번째로 유혹에 안 되라고 말하세요. 그리고 그 유혹에서 달아나세요.
그리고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로 요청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에 안 돼! 라고 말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이 유혹을 받을 때 안 돼라고 말하고 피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유혹의 자리에서 요셉은 달아날 수 있었던 거예요. 혼자 남겨진 보디발의 아내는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감히 노예가 내 말을 거역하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보디발의 아내는요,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집에서 일하던 하인들 몇 명이 달려왔어요. 보디발의 아내는요, 거짓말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노예가 나에게 못된 짓을 하려다가 내가 안 된다고 소리를 지르자 이 옷을 두고 도망갔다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리고 그녀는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다가 남편에게도 거짓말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보, 당신이 데려온 전 노예가 나를 유혹했어요. 이것을 봐요. 내가 소리 지르자 옷까지 번져버리고 달아났어요. 이 말을 들은 보디발은 뭐라고? 내가 믿고 모든 것을 맡겼더니 배신을 해? 여봐라, 요셉을 잡아 감옥에 쳐넣도록 하라. 이 당시에는 신분이 높은 사람의 아내를 공격하면 즉시 사형을 시켰는데 보디발은 화가 났지만 요셉을 죽이지 않고 혼내주려고 감옥에 가두었어요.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말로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잠시 절망했을 수 있었지만 힘든 상황에서도 요셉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감옥에서도 최선을 다했어요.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요셉과 함께하셨고 유혹에 대해 안 되라고 말한 요셉을 높이셨어요. 하나님은 요셉이 감옥의 간수장에게 은혜를 입게 하셨어요. 간수장은 요셉에게 다른 죄수들을 돌보는 일을 맡겼어요. 유혹에 안 되라고 말한 요셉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 다음 주에 알려주도록 하겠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에 대해 안 되라고 말하도록 도와주세요. 유혹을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이 말씀을 기억하겠나요? 그래요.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또 유혹을 피하겠나요?
또 유혹에 안 되라고 말하겠나요? 그 유혹에서 달아나겠나요? 그리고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유혹에 안 되라고 말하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어떠한 유혹이 올더라도 안 되라고 말하면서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